이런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우리는 단맛 나는 음식을 찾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또 단맛 나는 음식을 찾게 되고 또 우울해지고 단맛 나는 음식을 찾게 되는 이런 악순환의 사이클에 걸려들게 되는 것이죠. 환자들하고 상담하다가 정말 놀라운 것을 경험을 하는데 자다가 깨서 먹는 사람들이 가끔 계세요. 우리는 정말 아무 때나 먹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복잡한 우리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어떻게 다이어트를 해야 할까요? 저는 간단하게 몇 가지 원칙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어트멘토 닥터리TV 가정의학과 전문의 원장 이진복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현대인의 다이어트는 과거와는 달라야 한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이어트가 과거나 현재나 똑같지 현재와 달라진 게 뭐가 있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하지만 현대의 다이어트는 과거와 달라야 됩니다. 오늘 이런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도 좋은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 사회는요, 지난 수십 년간 엄청난 속도로 발전을 해왔지만 그 결과로 많은 사회적인 문제도 나왔습니다. 저는 비만도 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대한비만학회가 최근 발간한 2023 비만 팩트시트에 의하면요, 2021년 기준 성인 전체 비만 유병률은요 38.4%로 최근 10년 동안 급속하게 증가를 했습니다. 성별로 보면요, 한국 성인 남성 2명 중에 1명, 그리고 여성은 10명 중에 3, 4명 정도는 비만에 해당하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또한 30대 남성의 절반이 비만이고요, 젊은 여성은 3명 중에 1명이 마른 비만이라는 연구도 나왔습니다. 정말 충격적인 결과가 아닐 수 없어요. 한국은 지금껏 눈부신 경제 성장을 이루었고요, 현대의학도 고도로 발달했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왜 점점 더 비만해지고 건강이 나빠지기만 하는 걸까요? 현대인은요, 인류가 이제껏 경험해보지 못했던 풍요를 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끼니를 챙기지 못할까봐 전전긍긍했던 과거가 무색하게 현재 많은 국가가 물질적 풍요를 누리면서 맛있는 음식에 둘러싸여 있어요. 이제 우리는요, 길을 나서면 각종 맛있는 음식이 즐비한 거리를 거닐고요, 배가 터지게 밥을 먹기도 하고, 퇴근 후에는 가만히 누워서 손가락만 움직이면 먹고 싶은 음식을 집 앞까지 배달해주는 이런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불과 50년 전만 해도 상상도 할 수 없는 광경입니다. 그러나 이 편리함의 이면이라고 해야 될까요? 사람들은 풍요 속에서 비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설상가상 경제성장과 함께 여기저기에서 쌓인 사회적 문제들과 과열 경쟁, 그로 인한 스트레스가 우리들의 마음을 짓누르게 됩니다. 지친 몸을 이끌고 길을 나서면 거리에 즐비한 정제된 탄수화물이 우리를 유혹하고요, 스트레스로 인한 무분별한 섭취와 과식, 잦은 음주와 갖가지 요인들은요, 우리 몸에 조금씩 쌓여서 크나큰 비만과 질병을 야기합니다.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지방간, 고요산혈증, 통풍이라고 부르죠. 관절염, 우울증, 각종 암까지 비만이 일으키는 질환을 열거하기도 힘들 정도입니다.
저는 이러한 풍요의 모순 속에 놓인 비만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이들의 생활 전반에 걸쳐서 영향을 미치는 주요 원인들을 유형화했어요. 정제 탄수화물의 과다 섭취, 단백질 섭취의 부족, 운동량의 부족, 수면의 부족 등이 그것입니다. 이제 비만은 모든 질환의 가장 중심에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나 비만은 우리 탓만이 아니에요. 수많은 유전적 이유와 외부 요인들이 우리 몸에서 이러한 질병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무너진 건강을 되돌릴 수 있는 열쇠는 바로 우리 자신에게 있습니다. 작은 결심이면 충분합니다. 식습관, 간식 습관, 운동 습관, 수면 습관, 쉬는 습관까지 모든 것에 약간만 노력을 기울인다면 그 작은 실천이 우리의 몸을 전부 리셋할 수 있는 큰 동력으로 퍼져나갈 것입니다. 이런 내용을 담아서 제가 이번에 출간한 토탈 리셋이라는 제 책에 담았으니까요. 더 자세한 내용은 토탈 리셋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현대인을 비만과 질병으로 이끄는 습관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요, 정제된 탄수화물의 섭취예요. 여기저기 도처에 쌓여있는 이 정제된 탄수화물. 불과 저 어릴 때만 하더라도요, 단맛 나는 이 정제된 탄수화물들은요, 떡이라든지 엿이라든지 이런 것들이요, 명절 때 말고는 거의 먹어본 적이 없어요. 이제는요, 그냥 길만 나가면 쌓여있는 것이 정제된 탄수화물입니다. 최근엔 탕후루 이런 것들을 보면요, 정말 극강의 정제된 탄수화물을 자랑하죠. 이런 것들을 어린 아이 때부터 먹고 자란다면 우리는 이 정제 탄수화물의 중독에서 벗어날 수 없고 비만으로 가는 지름길이 될 것이에요. 두 번째는 스트레스예요. 현대인들은요, 과거에 비해서 어마어마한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공부, 회사원들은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노인들, 주부들 다 각각의 스트레스를 너무나 많이 갖고 있어요. 이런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우리는 단맛 나는 음식을 찾게 되는데요. 이렇게 단맛 나는 음식을 먹으면 일시적으로 세로토닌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또 단맛 나는 음식을 찾게 되고 또 우울해지고 단맛 나는 음식을 찾게 되는 이런 악순환의 사이클에 걸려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스트레스를 잘 관리해야 됩니다. 현대인에게는요, 과거하고 다른 이 스트레스가 비만의 원인, 질병의 원인으로 작용할 수가 있어요. 세 번째는 수면의 부족이에요. 우리는요, 아무 때나 자고 아무 때나 먹는 습관을 갖고 있습니다. 낮에도 자고 밤에도 자고 또 자다가 일어나서 먹는 사람들까지도 봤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수면의 부족이 상당히 중요한 현대인들의 병폐입니다. 수면은요, 우리 몸에서 대사를 정리를 해주고 지방을 사지 말단으로 퍼지게 해주고요, 식욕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해요. 성장 호르몬이 나와요. 그리고 그렐린, 렙틴 같은 호르몬들을 조정을 하고요. 또 잠을 못 자면 나오는 코티졸이 내장 비만을 쌓이게 합니다. 그래서 이 현대인들에게 이 수면 부족 상당히 중요한 문제라고 보겠습니다. 네 번째는요, 움직임이 절대적으로 부족해졌어요. 의자병이라고 합니다. 의자만 보면 앉고 싶어서 여기저기 찾아다닌다 그래서 의자병이라 그래요. 저 어릴 때만 봐도 정말 웬만한 거리는 걸어 다녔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운송수단이 너무나 많이 발달했죠. 자가용도 많이 타고 다니고 대중교통도 너무 많이 발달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걸어서 운동할 수 있는 부분들이 너무나 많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저는 움직임의 부족, 이것들이 현대인의 가장 큰 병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섯 번째는요, 아무 때나 먹는 습관이에요.
환자들하고 상담하다가 정말 놀라운 것을 경험을 하는데 자다가 깨서 먹는 사람들이 가끔 계세요. 우리는 정말 아무 때나 먹습니다. 그리고 아무 때나 자요. 이 아무 때나 먹고 아무 때나 자는 습관 제가 나쁘다고 말씀드렸는데 정말 나쁩니다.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를 먹더라도 제대로 된 시간에 먹고 저녁 식후 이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는다면 우리의 대사가 이렇게 나빠질 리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야식에, 간식에, 그리고 술과 자다가 깨어나서 먹는 습관까지 이런 나쁜 습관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 때나 먹는 습관 정말 안 좋은 습관이에요. 여섯 번째는요, 당독소의 과다 섭취입니다. 당독소는요, 당과 아미노산이 만드는 최종 당화산물인데 노릇노릇하게 굽는 단백질, 그리고 당이 많은 음식에 많이 함유되어 있어요. 이것들은 결국 노화와 비만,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현대인들은 이것들을 너무 많이 먹고 있거든요. 바삭하게 구운 직화구이, 그리고 탕후루 같이, 달고나 같이, 설탕에 열을 가해서 먹는 것들, 무리 없이 고온에 구워서 먹는 치킨이라든지 탄수화물류, 이런 것들은 아주 당독소를 많이 함유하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우리 현대인들이 아주 많이 먹고 있기 때문에 비만을 유발하는 원인이 되겠어요. 그렇다면 이렇게 복잡한 우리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어떻게 다이어트를 해야 할까요? 저는 간단하게 몇 가지 원칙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무엇보다도 정제된 탄수화물을 끊자는 거예요. 곱게 갈아서 만든 빵, 떡, 면, 과자, 액상 과당 등은요, 정말 다이어트의 적이에요. 이런 것들은 절대적으로 금해 주셔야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비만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질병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요, 스트레스 줄이기예요. 스트레스는요, 만병의 근원이고 다이어트를 방해하는 주요 원인입니다. 본인만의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좋은 습관을 가지시길 바래요. 명상을 한다든지 취미생활을 한다든지 심호흡을 한다든지 해서 본인만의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는 자기만의 공간, 자기만의 마음의 공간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충분한 수면이에요. 우리 현대인들은 잠에 대해서 너무 간과하는 경향이 커요. 거기다 요즘에 휴대폰을 보면서 수면의 질이 아주 떨어지고 수면을 못 이루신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 충분한 수면 정말 중요합니다. 최소 7시간 반 정도는 충분히 주무십시오. 그리고 9시 이후에는요, 인공 발광 조명의 위해로부터 벗어나세요. 어려운 얘기가 아닙니다. 휴대폰, 태블릿 PC, TV 등 스스로 빛을 발하는 이런 인공 발광 조명에서부터 우리 좀 벗어나야 돼요. 그래야 잠을 충분히 잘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도 때도 없이 우리는 움직이셔야 돼요. 움직임이 너무 부족합니다. 의식적으로 움직이지 않으면요, 움직임이 너무 부족한 사회에 살고 있어요. 의자병이라고 부릅니다. 아무 데서나 앉고 있고요. 우리는 일하면서 움직이지 않으려고 하는 습관이 너무나 많이 배어 있어요. 그래서 출근할 때 한 정거장 먼저 내려서 걸어가시고, 에스컬레이터보다는 계단을 이용하시고, 엘리베이터보다는 또 계단을 이용하시고, 틈틈이 운동하시고 설거지하시고 재활용하시고 한 바퀴 돌고 오시고 틈틈이 움직여야겠다는 생각을 항상 갖고 있어야 돼요. 그 다음은 간헐적 단식이에요. 정말 현대인들에게 중요한 다이어트 방법입니다. 우리 현대인들은요, 아무 때나 먹고 아무 때나 자는 게 가장 큰 다이어트의 문제라고 말씀드렸죠. 간헐적 단식은 정해진 시간에 먹고 정해진 시간에는 물 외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는다라는 간단하면서도 명확한 다이어트 방법입니다. 이 간헐적 단식은요, 노화도 방지해주고요, 각종 질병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어요. 단 중요한 것은 식사 허용 시간에도 건강한 다이어트 식사를 잘 하셔야 돼요. 12대 12부터 시작하셔서 14대 10, 16대 8까지 건강한 간헐적 단식을 한다면 건강도 지키고 다이어트도 잘 되는 이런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당독소가 많은 음식을 금하자는 것이에요. 당독소가 많은 음식은요, 고온에서 물 없이 아주 빠르게 굽거나 튀긴 음식들이 많습니다. 치킨이라든지 감자튀김, 직화구이, 스테이크 같은 것들도 상당히 많은 당독소를 함유하고 있거든요. 이런 당독소를요, 의식적으로 피해 주셔야 돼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요, 이 당독소의 유혹이 정말 도처에 많습니다. 흔히 보는 탕후루 이런 것도 당독소 덩어리예요. 그래서 이 당독소를 없애려면요, 삶고 데치고 무친 이런 음식, 물속에서 보글보글 끓여서 먹는 샤브샤브 같은 음식들이 상당히 좋은 음식이 되겠습니다. 오늘은요, 현대의 다이어트는 과거와 달라야 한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런 내용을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복잡한 현대를 살아가면서도 건강도 지키고 다이어트도 잘 되는 좋은 생활 습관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건강한 다이어트를 항상 응원하는 다이어트멘토 닥터리 원장 이진복입니다. 감사합니다.